안녕하세요. 말씀 목사 이광재 목사입니다. 오늘 예레미야 선지자를 이스라엘 백성들이 급기야는 해하려고 지금 계획하고 있는 장면을 저희들이 오늘 묵상하게 됩니다. 이들이 예레미야를 왜 해하려고 할까요? 심지어 죽이려고까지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를 오늘 나누면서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이스라엘의 죄악성이 어디까지 가게 되는지를 저희들이 보게 될 텐데요. 참으로 안타까운 일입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하나님이 저희들에게 또 경고하시는 메시지, 또 저희들이 기도해야 될 제목은 무엇인지를 또 같이 묵상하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예레미야서를 통해서 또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자 합니다. 하나님 말씀하여 주시고 가르쳐 주시고 저희들 삶 속에서 하나님이 주인 되신 삶을 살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성령님 오늘도 말씀을 조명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제가 18장 18절부터 23절 말씀까지 먼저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말하기를 오라 우리가 꾀를 내어 예레미야를 치자. 제사장에게서 율법이, 지혜로운 자에게서 책략이, 선지자에게서 말씀이 끊어지지 아니할 것이니 오라 우리가 혀로 그를 치고 그의 어떤 말에도 주의하지 말자 하나이다. 여호와여, 나를 돌아보사 나와 더불어 다투는 그들의 목소리를 들어보옵소서. 어찌 악으로 선을 갚으리까마는 그들이 나의 생명을 해하려고 구덩이를 팠나이다. 내가 주의 분노를 그들에게서 돌이키려 하고 주의 앞에 서서 그들을 위하여 유익한 말을 한 것을 기억하옵소서. 그러하온즉 그들의 자녀를 기근에 내어주시며 그들을 칼의 세력에 넘기시며 그들의 아내들은 자녀를 잃고 과부가 되며 그 장정은 죽음을 당하며 그 청년은 전장에서 칼을 맞게 하시며 주께서 군대로 갑자기 그들에게 이르게 하사 그들의 집에서 부르짖음이 들게 하옵소서. 이는 그들이 나를 잡으려고 구덩이를 팠고 내 발을 빠뜨리려고 올무를 놓았음이니이다. 여호와여, 그들이 나를 죽이려 하는 계략을 주께서 다 아시오니 그 악을 사하지 마옵시며 그들의 죄를 주의 목전에서 지우지 마시고 그들을 주 앞에 넘어지게 하시되 주께서 노하시는 때에 이같이 그들에게 행하옵소서 하니라. 아멘. 오늘 말씀 중에 참 이스라엘 백성들이 재밌는 말을 합니다. 오라 우리가 꾀를 내어 예레미야를 치자, 예레미야를 죽이자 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근데 그들이 말하는 말이 참 재밌습니다. 제사장에서 율법이, 지혜로운 자에게서 책량이, 선지자에게서 말씀이 끊어지지 아니할 것이니.
우리가 예레미야가 죽어도 우리에게는 말씀을 전하는 자가 있고 율법을 가르치는 자가 있지 않느냐. 우리가 어떻게든 간에 하나님 말씀을 들으면 되는 거 아니냐. 예레미야 말을 그러니 우리는 더 이상 들을 필요 없다. 예레미야를 죽이자. 그렇게 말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과는 상관없이 자신들의 유익을 위해서 선지자를 세우고 자신들의 유익을 위해서 지혜자를 세우면서 율법자를 세우면서 그냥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명백만 유지하고 자기들이 원하는 대로만 살면 되지, 굳이 뭐하러 예레미야 말까지 저렇게 우리를 저주하는 말까지 우리가 그 하나님의 분노를 선포하는 말까지 들을 필요 있느냐. 저렇게 우리가 싫어하는 말을 하는 저 예레미야를 죽이자라고 그렇게 계획을 세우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레미야가 입장에서 볼 때는 참 억울한 거예요. 그래서 오늘 18절하고 19절 말씀 가운데 참 이 비교되면서 대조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오라, 우리가 혀로 그를 치고 그가 어떤 말도 주의하지 말자 하나이다. 지금 백성들이 그러는 거예요. 예레미야를 죽이고 그가 어떤 말을 하든지 우린 그 말에 귀를 기울이지 말자, 주의해서 듣지 말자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 저들이 지금 저에게 관심을 갖지 말자고 저들이 모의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저의 말에 좀 관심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예레미야가 이 attention, 주목해달라는 말을 가지고 비교하고 있는 거예요. 저들은 나를 주목하지 않지만 하나님은 저의 말을 좀 주목해서 들어주십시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지금 예레미야가 이 억울한 마음을 하나님께 하소연하는 거예요. 이게 탄원시의 주 핵심입니다. 우리가 이 부분을 좀 오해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오늘 예레미야가 그렇게 말하는 겁니다. 하나님, 저는요 하나님의 말씀을 최선을 다해서 전했습니다. 어떻게 하면 저들이 돌이킬 수 있을까 하고 저들에 대해서 하나님 말씀을 전했는데, 그런데 저들은 오히려 저를 죽이려고 구덩이를 파고 온갖 모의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저들에게 저주를 부어 주시옵소서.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근데 이 21절에서 23절 말만 들으면 어떻게 예레미야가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그들에게 대언하며 그들에게 돌이키기를 원하는 그러한 정말 안타까운 마음을 가지고 백성들을 위해서 기도하던 예레미야가 어떻게 이렇게 저주를 할 수 있을까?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요, 이거 우리가 탄원시를 할 때 좀 오해하지 말아야 될 부분이 있는데요. 이것은 지금 예레미야가 자기 한이 맺혀가지고 자기 원수 갚아주세요 이 말이 아닌 거죠. 예레미야를 죽이려고 한다는 것은, 예레미야를 구덩이를 파서 죽이려고 한다는 것은 하나님께 대한 전면적인 대적 행위인 것이죠. 이것은 또 그들이 그렇게 하는 걸 갖다가 눈 감아주고 가만히 있는 것은 또 하나님의 공의에 맞지 않는 거예요. 단 예레미야가 자기가 직접 그들에게 대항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 맡기는 거예요. 하나님께 탄원하는 거예요. 하나님, 공의로우신 하나님, 저들을 하나님의 뜻 가운데 공의롭게 심판하여 주십시오. 이렇게 하나님께 맡기는 겁니다. 이게 하나님의 탄원시의 대표적인 유형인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원수를 사랑하고 원수를 끝까지 품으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공의는 훼손되어서는 안 되는 겁니다. 이 두 가지 이 사실을 우리는 명심해야 됩니다. 우리는 참으로 악한 길을 가는 자를 그들을 불쌍히 여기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공의가 훼손되지는 않도록 하나님께 공의로움을 의탁하고 그분께 맡기는 것 또한 중요한 것이죠. 오늘 예레미야가 바로 그 부분을 놓치지 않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저들이 계략을 꾸미고 있고 하나님의 말씀을 어긋나게 하고 주의 목전에서 죄를 지고 있는 저들에 대해서 하나님 심판하여 주십시오. 하나님의 공의가 훼손되지 않게 해 주십시오라고 탄원하고 있는 것을 저희들이 오늘 말씀 가운데 확인하는 것입니다. 문제를 한번 풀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거역한 자들이 악한 꾀를 내어 생각한 것은 무엇입니까? 그들이 악한 꾀를 내어서 생각한 것이 뭡니까? 우리 하나님 말씀 안 듣는다는 거 아니야. 우리에게는 선지자도 있고 또 율법자도 있고 또 지혜자도 있으니 우리가 그들을 통해서 말씀 들으면 되지. 우리가 예레미야를 통해서 우리를 저주하는 말을 들을 필요는 없어. 자신들의 유익에 맞게 자신들에게 좋은 말 해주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통해서만 말씀을 들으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 예레미야를 죽이려고 하는 것이죠. 참 인간의 사악함이 어디까지 가는지를 조금 하나님께서 저들에게 정말 그 인간의 민낯을 밑에까지 지금 보여주고 계시는 거예요. 하나님 백성이 자기들에게 듣기 좋아하는 말만 하는 그런 자들은 살려주고 예레미야는 죽이려고 하는 이러한 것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밑바닥까지 떨어져 있는 타락한 모습을 지금 이러한 상황을 통해서 하나님이 지금 보여주고 계시는 겁니다. 예레미야는 자신을 치려하는 자들을 보며 하나님께 무엇을 구합니까? 하나님께 탄원하는 겁니다. 하나님, 자녀들이 기근에 내어주고 하나님 그들의 장정들, 청년들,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전쟁에 나갈 수 있는 남자들은 다 하나님께서 징벌하여 주시옵시고 과부들만 남게 해주시고, 이런 건 정말 얼마나 큰 저주입니까? 그런데요, 이러한 것들을 하나님께 기도하는 이유는 뭡니까? 그들이 하나님 목전에서 정말 최악까지 떨어져 있는 겁니다. 하나님 말씀을 대언하는 예레미야를 구덩이를 파서 죽이려고 하는 이 모습은 하나님의 대언자에 대해서 정면적으로 대적하는 것이고 그것은 곧 하나님에게 대적하는 모습이죠. 예레미야는 이런 것까지 하나님이 심판하지 않는 것, 그런 것들을 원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은 공의 가운데 판단해 주십시오라고 탄원하는 겁니다. 예레미야 스스로도 억울하지만 그 억울함을 백성들에게 직접적으로 그들에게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탄원하는 것이죠. 이것이 우리 성도들이 기도해야 될 방향인 것입니다. 연구와 묵상 질문 보겠습니다. 예레미야는 왜 유다 백성에게 저주가 내려지기를 기도합니까? 바로 이겁니다. 하나님의 공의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들을 맡기는 겁니다. 자신의 억울함과 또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러한 타락한 모습을 심판자는 오직 하나님이시기에 하나님께 맡기는 겁니다.
느낀 점 볼까요? 유다 백성이 악한 의도로 제사장, 지혜로운 자, 거짓 선지자까지 동원해 예레미야를 죽이려 하는 것을 보며 무엇을 느낍니까? 우리 인간의 이 타락함이, 하나님을 빙자한 이러한 타락함이 어디까지 가는지를 지금 하나님 보여주고 계시는 것이죠. 그들은 하나님을 전하는 자마저도 그들의 유익을 위해서 지금 이용하고 있는 겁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자녀라고 말하기도 부끄러운 이러한 모습들, 참 이러한 모습들 가운데 우리가 이런 함정에 빠지지 않기 위해서 정말 깨어 있어야 된다는 것을 깨닫게 되는 거예요. 저는 오늘 말씀을 보면서 정말 하나님의 일을 감당한다는 것, 기도하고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뜻 가운데 순종한다는 것, 이것이 정말 보통 어려운 일이 아니구나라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하면서 혹시 내 욕심을 채우려고 하는 것은 아닌가, 혹시 내가 내려놔야 될 것을 내려놓기 싫어서 하나님의 일이라는 그런 거창한 그런 구실을 대고 있지는 않는가, 이런 것들을 제가 돌아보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결단과 적용 보겠습니다. 내 유익을 채우려고 하나님의 계획과 다르게 행동했던 적이 있다면 언제입니까? 하나님의 계획에 온전히 순종하면서 살기 위해 구체적으로 무엇을 결단하겠습니까? 오늘 말씀을 보면서 정말 우리가 하나님의 사역을 한다는 것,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산다는 것, 그건 정말 말씀과 기도 가운데 깨어있지 않으면 자칫 잘못하면 내 욕심, 내 유익이 섞일 수 있다는 것을 지금 말씀하고 계신 것이죠. 그래서 사무엘 선지자와 같이 정말 기도를 쉬지 않고 하나님께 끊임없이 하나님께 구해야 되고요. 순간순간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면서 하나님의 뜻 가운데 순종해야 된다는 것을 오늘 다시 한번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성도님들은 말씀 묵상을 쉬지 않고 하시는 것에 대해서 또 하나님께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매일 아침마다 말씀 앞에 우리 자신을 본다는 것, 이건 정말 큰 은혜이죠. 또 아울러 우리의 기도도 멈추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정말 우리도 모르게 함정에 빠질 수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깨어있어 기도하면서 참으로 내 유익과 또 나의 욕심을 채우는 데에 이러한 신앙적인 이러한 이름들이 쓰여지지 않도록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이 되도록 우리 사역이 그렇게 아름다운 열매를 맺어가도록 우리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제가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들 늘 부족합니다. 하나님의 뜻 가운데 순종한다고 하지만 혹시나 우리의 욕심이 앞설까 두렵습니다. 우리의 이기적인 마음이 앞설까 두렵습니다. 늘 말씀 앞에 우리를 비추게 하여 주시옵시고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승리하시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주일날 우리 또 복된 주일 보내시고요. 월요일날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